안녕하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아침 일찍 올렸고 또 이 시간에 난초 물 좀 주고 이제 시간이 나서 제가 이제 두 화분 올리겠습니다. 자, 이 종자는 공에서 산채가 되세요. 자, 썩은 벌분만 제거된, 자, 산채 그대로 두화변입니다. 완전 초세가 하늘을 찌르고요. 이거는 뭐 처지지 않는 종자고요. 제일 모쪽을 보시면 아주 이렇게 뽀대가 좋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난초 특징이 뭐냐면, 예, 서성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반을 남깁니다. 성축이 되면 입장마다 다 서반이 들었고요. 올 신화도 이게 백월에 보면 반이 다 들었고요. 뭐 감 같은 느낌도 듭니다. 이 감식으로 이 가장자리부터 해서 이렇게 지금 느낌이 상당히 좋은 개체를 보여주는데요. 난초는 아주 목청입니다. 목청. 목청에 초세가 하늘을 찌르는데요. 사이즈는 한 16cm에 사이즈, 딱 사이즈 좋습니다. 16cm에 옆폭이 제일 모쪽이 한 1cm 가까이 나오네요. 신화는 한 0.8 정도 나오고요. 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아직 미개하고요. 이런 난초는 참 대물급입니다. 대물급. 제일 뒤에 모쪽 한번 보십시오. 정말 잘생겼습니다. 이렇게 무늬가 입장마다 지금 반이 다 깔려 있어서요. 이 꽃이 정말 기대되는 종자거든요. 이런 놈들 하나씩 키워보십시오. 그리고 꽃에 기대감이 크니까요. 가격대는 제가 좀 맞춰 드릴 테니까요. 만약에 지금 이게 4촉이거든요. 4촉인데 뒷대도 뿌리가 좋습니다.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제가 뒷대만 종자를 남기고, 종자가 이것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뒷대만 종자를 남기고 전진 3촉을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. 가격대는 좀 있습니다. 이 난초가 아주 잎변에 두화변에 이렇게 서반이 깔려있는 특급 종자입니다. 자, 난초 정말 잘생겼습니다. 보십시오. 자, 그리고 자, 2번은 자, 우리 아시죠? 명명품 중투호. 올 신화가 이렇게 잘생겼습니다. 떡잎 한번 봐보십시오. 중투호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. 자, 보십시오. 자, 사이즈는 한 11cm에 옆폭이 신화가 한 0.8 정도 나오겠네요. 색깔도 상당히 좋고요. 올 신화가 이렇게 잘 나왔으니까요. 이제부터 작품을 만드시면 될 겁니다. 모촉은 제일 뒤에 두 촉짜리 좀 떼고 요 모촉까지 뿌리가 잘 내려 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
명품 중투호 아가씨입니다. 자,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. 정말 초세가 좋고요. 올 신화가 상당히 발전을 했으니까 지금부터 작품을 만드시면 될 겁니다. 가격은 제가 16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165만원. 솔솔이고 해서 제가 또 저렴하게 맞춰 드릴 테니까요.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